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이 소유자 또는 뭐 건축주의 잘못된 판단으로 이렇게 세입자들이 자기 보증금을 잃게 되니까 이렇게 아픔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경매 절차를 떠나서 우리들의 감정 기준으로 봤을 때 건축주 또는 소유자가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이거 한 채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여러 채를 다 경매로 넘긴 것 같아요. 지금 넘긴 게 아니라 경매를 당한 건지 경매를 어떤 의도적으로 넘긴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굉장히 나쁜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말씀해 주시는 대로 저는 가는 거니까.
이거는 이분들의 아픔을 이렇게 표현한 거 보니까 저도 좀 약간 마음이 흔들리긴 합니다. 안녕하세요, 양쌤입니다. 오늘 우리 사관학교 10기 수강생분이 그 아파트, 인천에 있는 아파트를 낙찰을 받았는데요. 그 낙찰받은 내용과 스토리가 어떤 건지 한번 확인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장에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뭐 경매 장사꾼입니까? 이러고 이런 플랜카드도 걸려 있고 좀 어떤 내용이 있을지 저도 궁금합니다. 이게 아마 인천 빌라왕 뭐 전세 사기 이런 거하고 좀 사건이 연루되어 있었던 물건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낙찰받은 수강생도 직접 한번 만나보고요. 또 얼마에 낙찰받았고 그리고 팔 수 있는 가격이 얼마였다, 뭐 이런 구체적인 가격적인 부분도 이야기해보고 또 빌라왕 얘기 어떤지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가보시죠. 네, 여러분, 여기 이제 <laughs> 현관문에 이런 플랜카드가 걸려 있습니다. 예, 미추홀구 전세사기 건축왕의 소유 물건이었다. 그래서 이 물건들이 굉장히 많은 호실별로 물건이 나왔었던 걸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인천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했었던 물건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아파트가 다행히 근데 뭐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거나 그랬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뭐 허그 포기 물건이거나 그랬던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목적지 물건에 다 왔습니다. 그래서 목적지 물건이 지금 우리 수강생분이 있고요. 네, 내부를 천천히 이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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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이 이렇습니다.
네. 자, 제가 우리 최초의 내부 상태를 우리 수강생분한테 사진을 받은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진으로 최초 여기가 어땠는지 보여드리면 깜짝 놀랄 겁니다. 쓰레기가 이만큼 <laughs> 쌓여 있었습니다. 이만큼. 제 키보다 더 높게. 그래서 그거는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현재 상태가 어떤지. 자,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 이렇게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에는 이제 보일러가 있고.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사실 청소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 캐스톤으로 다 예쁘게 잘 칠해져 있어요. 그죠? 화장실도 이렇게 하나 있고, 일단은 먼저 저희가 구조 먼저 볼게요. 구조. 방 있고 화장실 하나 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거실 겸 화장실이 이렇게 하나 있다라는 거죠. 자, 상태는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거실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싱크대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는 이제 약간 곰팡이가 올라와 있지만 어쨌든 캐스톤으로 다 이쁘게 칠해놓은 건데 이거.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작은 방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밖에 어떻게 생겼을까요? 네. 여기 앞에가 아마 뭐 초등학교 또는 뭐 중학교로 보여지네요. 지금.
여기 앞에는 체육센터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아, 맞다. 우리 또 PD님이 잠깐 또 체육센터 갔다 오셨죠? 네.
엄청 좋더라고요.
오.
시설
자, 이제 내부 구조를 봤고요. 저희 수강생이 12층에 관한 물건을 받았었는데 9층에도 또 물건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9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부 인테리어가 어느 정도 되어 있고 입주 청소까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손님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과 후를 그럼 또 확실하게 볼 수 있잖아요. 인테리어 하기 전, 청소하기 전의 모습이 현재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9층에 내려가서 그 후의 모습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우리 수강생분이 낙찰받은 또 9층입니다. 9층. 9층은 현재 이제 어느 정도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그리고 준공 청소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한번 일단 내부 상태를 보시죠. 짠! 야! 좋네요. 여기도. 그죠? 거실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게 화장실. 화장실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이 천장도 이제 돔 형태로 예쁘게 잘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보시죠. 예, 여기도 안방인가요? 여기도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죠? 여기 이제 세탁기 놓을 자리네요. 그죠? 이것도 캐스톤으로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이 수강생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네. 이 비밀 금고. <laughs> 이거 처음 보네.
집안에
예. 이런 거 좋네. <laughs> 여기도 또 작은 방이네요. 작은 방.
여기도 베란다가 있고 보일러가 있고, 이 벽이 이거 진짜 이거 좋은 걸로 이렇게 잘 마무리했네요. 이런 것들. 여기 다 곰팡이 쓰기 마련인데. 네. 주방도 뭐 싱크대가 다 청소돼 있어가지고.
이건 다 다른 걸까요?
여기요? 그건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이게 교체를 한 건지 아니면 이 상판만 교체를 한 건지 아니면 상부장 하부장 다 교체한 건지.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마 이거 청소를 좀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교체를 했으면 이런 게 없겠죠. 그죠? 기존에 이건 썼었던 이 흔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청소만 하지 않았을까. 좋습니다. 여기 인테리어 관한 세부 내용이랑 그 다음에 어떻게 exit를 잡고 있는지 제가 수강생분하고 직접 만나가지고 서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이 물건의 낙찰 주인공인 우리 사관학교 10기 수강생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수강생분한테 이 물건에 관한 스토리를 간략하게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이제 가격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네. <clears throat>
그러면 감정가 기억나세요 혹시?
감정가가 제가 알기로는 거의 50%니까 한 2억 3, 4천 됐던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그럼 그 정도.
네.
그러면 이제 가격적인 부분 한번 여쭤볼게요.
네네.
이 12층, 이 물건 감정가는 얼마였나요?
네. 2억 한 3, 4천? 예, 예.
네네네. 됐던 것 같고, 그러면 중요한 낙찰가.
네네.
낙찰가는?
낙찰가는 1억 1,870만 원. 네.
거의 50%에 받았었고, 그러면 낙찰가는 그렇게 됐었고, 그러면 대출금은 얼마 나왔었죠?
네네. 네네. 대출금 같은 경우는 1억 초반 같았어요. 네.
1억 초반이요?
1억 초반.
그러면 얼마, 낙찰가에 거의, 예,
네네. 낙찰가에 뭐 한 80%좀 넘는 것 같았어요.
80% 좀 넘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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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자는 그럼 매월 이자는 어느 정도 내고 있나요? 이자.
일단은 40, 한 3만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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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43만 원 정도. 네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명도, 여기 임차인은 그 이제 보증금을 못 받는 임차인이었잖아요.
네, 예. 네, 맞아요.
혹시 이사비를 좀 주셨나요?
아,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안타깝잖아요.
네. 네네네.
이사비를 제가 드리고 싶었는데, 대신에 그 짐을 많았지만 또 그 와중에 가지고 가고 싶은 짐이 있다고 기간을 더 달라고 했어요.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명도가 늦어진 거고, 만약에 이사비를 줬으면 더 빨리 했겠지만, 그분들이 좀 생업이 또 다른 일을 바쁘다 보니까, 가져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해서, 한 달 보름 정도 기간을 더 드렸고, 그리고 이제 그분들도 용달에 싣고 가는 비용 50만 원, 그렇게 드렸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러면 대항력 없는 임차인, 돈을 일부 아예 받지 못하는 임차인이다 하더라도 명도비, 이사비 50만 원 정도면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저도 과거에 낙찰받은 아파트들 처리할 때 30에서 많이 줘도 진짜 50만 원이었었거든요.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또 명도비라는 게 사실 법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그냥 이제 경매라는 그런 절차를 진행하다 보면서 일단 통상 관례적으로 이렇게 뭐 이사비를 줘야 한다라고 그런 인식들이 있어서 하는데, 그래서 어쨌든 명도비도 굉장히 저렴하게 잘 진행이
예, 근데 그분들도 미안한지 제가 짐을 치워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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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부분도 있어서 아마 그분들도 많이는 요구하지 않으신 것 같았어요. 제가 볼 때는.
아, 다행이네요.
예.
네. 앞뒤상이 잘 맞아가지고 좋습니다.
네네. 서로 이해를 한 거죠.
네. 내부 인테리어는 이제 아까 어떤 거 하셨다 그랬죠? 내부 인테리어는 도배, 손잡이 등 요 정도만.
아, 도배하고 뭐 손잡이에 등, 예, 그 정도만 했습니다.
아, 그 정도만 했다.
예.
그러면 그렇게 했었을 때 비용은 대략 어느 정도 들었나요? 그런 정도 하게 되면.
아, 그런 경우가 제일 솔직히 제일 최저 케이스거든요.
네, 네, 네.
보통 뭐냐면 4억이나 이렇게 교체할 수도 있는데 밑에 층은 교체를 안 했는데 그렇게 했을 때 한 110만 원?
네, 네. 네, 네. 아, 그 정도? 네.
네, 왜냐면 도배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부품 해갖고 한 110만 원 정도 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아주 가성비 있게 잘 인테리어가 된 것 같고, 또 그럼 준공 청소까지 지금 입주 청소까지 다 된 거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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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청소가 끝난 상태예요.
그렇죠? 네.
예, 그 다음 주에 들어오기로 계약은 이미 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손님만 들어오면 되는 상태인 거고. 오, 그렇구나.
예, 예. 같은 날 받았는데 거기는 계약이 이미 완료됐고 지금 여기는 이제 명도돼 갖고 공사를 이제 들어가는 상황이고 약간 임차인에 따라 아니면 임차인의 어떤 상황에 따라 좀 기간의 차이가 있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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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기간에 좀 차이가 있다.
분명 그건 있는데 그 부분은 뭐 제가 뭐 임의로 강하게 할 수는 없고 그분들의 입장도 있기 때문에 양해를 구하고 서로 뭐 합의를 보면서 뭐 명도는 잘 마무리됐어요.
아, 네네. 네. 그렇죠. 예. 네네. 네. 그러면 이제 이 물건에 관해서 이제 인테리어까지 다 끝나면 이제 여기는 매매를 예상하시는지 아니면 임대를 예상하시는지 exit 전략을 어떠한 방향으로 잡고 계신지요?
네, 예. 네, 예. 네. 음. 네, 일단은 매매가 제일 좋죠. 근데 지금 시기가 매매가 쉽게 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임대로 전세를 놓고 기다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예.
아, 그러면 여기도 그러면 아까 우리 낙찰가가 1억 1천만 원이라고 그랬나요?
1억 1,870이요.
1억 1,870이면 여기도 126% 보증금을 받으면 어느 정도 금액이 나오나요?
네, 네, 네. 전세 같은 경우는 1억 5,500 정도 나옵니다.
<gasps> 1억 5,500이요?
예. 네, 네.
그럼 풀피로 약 한 3천, 네, 네,
아니요. 근데 제가 <laughs> 다주택자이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조금 높아요.
네.
예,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이 때문에, 어, 1,000만 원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 맞아. 다, 예, 맞아요. 또, 예, 예. 아, 1,000만 원 풀피로 받아도
네, 예. 네, 네.
다주택자.
네,
그럼 <laughs> 현재 보유하고 계신, 그럼 현재 보유하고, 우리 수강생분의 명의로 보유하고 있는 그 주택수가 거의 한 15채?
네, 예. 네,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세 채를 팔고 한 채도 추가로 더 팔아서 18채.
네. 네. 네네.
예, 18채.
18채.
네.
그러니까 보유하고 있는 것만 18채.
현재 예, 예. 그러니까 경매로 보유하는 거예요.
네, 경매로.
제가 원래 자가가 있는데 그거 빼고. 예.
<laughs> 진짜 너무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또 이런 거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 이렇게 여러 채 낙찰을 받고 나면 과연 대출이 되는 건가?
네, 예. 아, 음.
네, 대출이 어떻게 되는 거지? 낙찰가에 지금 아까 이 물건도 거의 낙찰가의 80%를 받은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 받았을 때 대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지.
네. 일단은 뭐 18채를 한 번에 대출은 아마 안 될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최소한의 전세가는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뭐 제가 일부 돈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고 대부분 풀피가 있는데 풀피로 전세를 세팅을 하면은 이제 대출이 없어지겠죠.
네.
그러면은 또 새로운 경매를 받아도 대출 없이 예, 없는 대출을 다시 받고 근데 또 순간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전세금으로 근저당을 갚으니까, 네네네.
네네네. 근저당 갔기 때문에 대출이 없는데 순간 또 두세 채 받을 때가 있고 같이 받을 때가 있어요.
네. 네네네네.
그때는 근저당을 보통 개인 신용에 따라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두 채 정도는 근저당, 만약 세 채 받으면 두 채는 근저당, 한 채는 매매 사업자.
네. 네네네. 네네. 네. 네.
그걸로 대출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
매매 사업자를 근거로 해서 또 대출을 받아온다.
예, 예. 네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 좋은 꿀팁인 것 같아요. 다주택자도 방금 말씀 주신 방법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이 방법을 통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우리 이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바로 다주택자의, 그리고 굉장히 경험치가 많은, 인원 <laughs> 많으면 이렇게 장갑을 끼고 자기가 또 셀프를 할 건 또 셀프를 하면서 이러고 있습니다.
음, 음.
저도 건축 실무 지금 배우기 위해서 맨날 현장에 나가잖아요. 항상 장갑 <laughs> 끼고 있고 항상 그 작업복 차림을 있는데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한마디만 더 하면은 제가 이제 일반 물건을 많이 받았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일반 물건을 받아도 많이 부족하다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양 선생님의 우리 의리파 양 선생님의 전자소송 관련 특수물건 사관학교 수강도 했었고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이제 어려운 문제 같은 거를 항상 물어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의 경매 어떤 역량이 많이 커진다.
특수물건 사관학교.
왜냐하면 전자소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한번 좀 들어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수강생분이 또 제 사관학교 어떤 커리큘럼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오시면 분명히 실력 성장할 수 있게끔 제가 뒤에서 백업을 봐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건 제가 보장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단 우리 수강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일반 물건은 워낙 많이 하셨어가지고 충분히 경험치가 있었기 때문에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진짜 언제든지 진행할 수 있다라는 강한 멘탈을 지니고 있다라는 게 너무 저는 감명 깊게 받았습니다. 왜냐면 대부분 이런 상황 생기면 수강생들 이거 양쌤 어떻게 해요? 이거 큰일 났어요. 저 못 받은 것 같아요. 이런 반응이 대부분인데 이렇게 딱 사진을 봤는데도 그냥 아무렇지 않으시더라고요. 뭐 그냥 이렇게 쓰레기가 좀 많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래서 또 우리 수강생분은 나중에 이제 특수물건이나 제가 또 디벨롭할 토지들이 있거든요. 그 토지에 같이 좀 합류해가지고 진행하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 사관학교 10기 우리 수강생분의 앞으로의 또 투자에 관한 이 성공을 응원하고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이 물건이 인테리어가 되고 또 손님 받기 전에 또 전과 후가 어떤지 한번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